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일 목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가 속한 서울 북노회 목회자 중창단의 첫 연습 모임에 가는 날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찬양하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또 우리 열림교회가 노회에서 기여할 몫이 있기 때문에 기쁜 마음으로 다녀오고자 합니다. 어, 또한 저는 목사님들하고 노는 것도 좋아하지만 성도님들이랑 노는 걸 더 좋아해요. 어, 감사한 건 요즘 성도님들 중에 제게 기도 부탁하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이 부쩍 많아졌습니다. 제게 기도 부탁하신 분들은 바로 기도하고 기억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목회자와도 잘 놀고 성도님들과도 잘 노는 즐거운 하루 보내겠으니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찬양하고 주 안에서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의 말들 아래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출발! 오늘은 역대상 구 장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엔 남유다의 백성의 범죄로 말미암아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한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 대한 계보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정착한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 계보가 소개되죠. 특별히 성전 문지기가 된 레위 가문과 그 직무에 대해 자세하게 나오고 또 이스라엘 초대왕인 사울의 계보가 한 번 더 나옵니다. 자, 이제 본문 일 절부터 살펴보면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모두 죄를 범했지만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갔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유다 지파만 잘못한 건 아닙니다. 게다가 국제 정세상 바벨론의 제국주의적 영향이 대단했기 때문에 유다의 멸망이 그들의 책임이라고 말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어려움이 생긴 원인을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진 상태의 죄라고 규정할 때에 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도 순종하지도 않은 그 죄 때문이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이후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그곳에 자리 잡거나 바벨론의 화려함에 끌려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지 않은 자들도 있었습니다. 오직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들은 예수님의 조상인 유다 지파, 그리고 베냐민 지파, 그리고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또한 느디딤처럼 나무를 패고 물깃는 천한 자들 뿐이었죠. 이처럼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면서도 순종하며 갔던 자들, 이후 칠십 년이 돌아올 때를 대비하면서 준비한 자들은 반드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들은 무엇보다 예배의 자리 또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로 돌아옴으로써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내는 자들이죠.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자 중에 십 절부터 제사장들과 레위지파의 명단이 나옵니다. 제사장은 성전에 관한 모든 일을 관장하는 자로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 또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 있는 자입니다. 제사장이 이런 막중한 책임을 맡은 자이기 때문에 그들은 레위지파라는 계보가 분명해야 할 뿐 아니라 그 능력을 공적으로 인정받아야 했습니다. 특별히 본문에 언급된 스마야, 맛다냐, 오바댜는 때마다 한마음으로 찬양을 연습하여 성전의 찬양대를 맡았던 자들입니다. 그들은 출신과 그들의 능력으로 인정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나 이 능력은 처음부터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어려운 일이더라도 순종하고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력하는 그들의 모습이 바로 능력을 공적으로 인정받는 것이죠. 또한 십칠 절부터 레위 자손 중 살룸과 그 형제들이 문지기로서 성막 문을 지키며 수종드는 것을 감당했다 말하는데요. 성전 동서남북에 서서 일하고 아침마다 문을 열어 그 일들을 담당했습니다. 남들은 알아주지 않고 비천하게 여긴 이들이었지만 성전 문지기들은 그 일을 대를 이어 수행했습니다. 각자가 섬기는 일이 가장 귀한 주님의 일이며 이런 직분에는 차별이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이 외에도 이십팔 절부터 그핫 계열의 자손의 모든 레위인들은 이십사 반열로 나뉘어서 봉사의 직분을 수행했다 나오는데요. 성전 문지기로 성전의 모든 방과 곳간을 지킬 뿐 아니라 성전의 기구와 모든 물품을 관리하고 향품으로 향유를 제조하고 또 과자와 진설병을 만들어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 각각 봉사 직무를 수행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들은 그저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각자 자리에서 맡겨진 직무에 성실하게 감당하는 자들이었습니다. 특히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나온 찬송하는 직분을 맡은 이들이 그러했는데요. 이들은 골방에 거주하며 사람들의 눈에 잘 띄지 않는 곳에서 믿음과 기도로 충성스럽게 헌신한 자들입니다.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은 하지 않았다 하는데요. 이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되 목소리 그리고 악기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야로 자기 직분에 전념해야 하는 일이었죠. 게다가 제대로 전념하지 않으면 자신의 직분이나 악기와는 상관없는 이상한 소리를 낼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골방에서의 끊임없는 훈련을 감당한 자들이 삼십사 절 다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이자 그들의 족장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되었다고 하죠.
이제 마지막 삼십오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는 사울의 족보가 다시 한번 언급됩니다. 어제 팔 장에서도 언급되었지만 이건 결국 사울이 이스라엘을 세운 자임과 동시에 다윗을 죽이려 하고 또 하나님 나라를 허물려 했던 존재란 점에서 재조명되는 것입니다. 사울의 목적은 다윗 죽이기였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목적은 오직 하나님 나라가 목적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목적에 둘 때 우리 삶의 균형을 잡을 수 있을 뿐 아니라 시기하고 미워하던 자는 사라지고 다윗과 요나단 같은 믿음의 친구가 생기게 됩니다. 오직 그 하나님의 나라에 의를 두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나의 범죄함으로 인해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건이 있다면 어떤 일이었나요? 나의 사명을 회복하고자 돌이켜야 할 예배의 자리, 약속의 땅 예루살렘은 어디인가요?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로 성전에서 맡은 임무를 기쁘게 수행하고 계신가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고 수고한 것이 과거 완료인가요? 아니면 현재 진행인가요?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되 나의 직분에 걸맞는 소리를 내고 계신가요? 아니면 불협화음과 준비되지 않은 분란의 소리를 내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한 다윗과 같은 자를 시기하고 계시진 않은지, 말씀을 묵상하며 생긴 다윗과 요나단 같은 믿음의 동역자가 생기셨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골방에서 기도하며 하나님께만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십시오. 사람들에게 자기를 알아달라고 헌신하는 인정 중독 내려놓으십시오. 허망함과 우상숭배로 빠지게 될 뿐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하나님께만 감사하며 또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 안에서 믿음의 동역자들을 세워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하루 되시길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화려하고 안락한 바벨론에 남아 하나님께 잊혀지는 자가 아니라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 생명책에 기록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의 자리에서 돌이켜 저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잊지 않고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게 맡겨주신 직분에 전념하게 하시되 날마다 골방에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은혜의 찬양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제 속에 사울의 세력이 죽어져 하나님 나라를 일구어 가게 하시고 저의 후손들이 믿음을 이루는 다음 세대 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기쁨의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